엄마는 결국 집을 며느리한테 줬습니다.
이 집은 나중에 우리 며느리 넘겨줘야지. 나이 들어보니까 진짜 내 사람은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더라.
그 말을 듣던 날 저는 엄마 딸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.
조심하지. 그걸 그렇게 확 열어. 우리 며느리는 살살 잘하더라.
올해 쉰여덟, 저는 여전히 엄마 집에 가면 싱크대 앞에 있는 딸이었습니다. 그리고 엄마 입에는 제 이름보다 우리 며느리라는 말이 더 자주 올라왔고요.
이번 김장도 우리 며느리가 다 도와줬지 뭐냐. 이 집은 나중에 우리 며느리 이름으로 넘겨줘야겠다.
엄마 방금 그 말 진심이야?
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또 예민하게 굴어.
집을 며느리한테 준다는 말이요. 그럼 전 뭐예요? 전 엄마 딸 아닌가요?
아가씨, 저 때문에 그러시는 거면 저는 빠질게요. 전 그런 거 진짜 욕심 없어요.
넌 가만히 있어. 넌 내 옆에 있어줬잖니. 김장도 같이 하고 병원도 같이 가고. 얘는 늘 바쁘잖아.
늘 바쁘잖아 그 말이 그래서 넌 덜 중요하다는 말로 들렸습니다. 그래요, 그 집 며느리 주세요. 대신 엄마 딸은 오늘부로 포기할게요. 사흘째 되던 새벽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
어머님이 쓰러지셨습니다. 지금 바로 오셔야 합니다.
엄마랑 싸우고 헤어진 게 마지막이라 가슴을 세게 때렸습니다.
아가씨 죄송해요. 어제까지도 어머니가 아가씨 얘기만 하셨는데.
따님 되시죠? 보호자 서류에 서명 좀 해주세요.
네.
여기 보시면 보호자 이름이 두 분입니다. 따님, 그리고 며느님. 어느 쪽에 연락을 드려야 할지 애매해서요.
집은 며느리라고 말하던 엄마가 보호자 칸에는 우리 둘을 나란히 올려두고 있었습니다.
이건 어머님이 미리 맡겨두신 거예요? 혹시 무슨 일 생기면 꼭 딸에게 전해달라고 하셨어요?
먼저 서류를 봤습니다. 집 등기 예정 이름은 며느리, 보험금과 예금 통장 이름은 전부 제 이름이었습니다.
우리 딸, 엄마가 늘 오빠만 챙긴다고 너 서운한 거 안다. 집은 나랑 같이 늙어준 우리 며느리한테 맡기고 싶다. 김장도 같이 하고 병원도 같이 다니고 넘어지면 제일 먼저 달려와서 부축해준 게 며느리라서. 대신 네 노후는 엄마가 조금이라도 보태주고 싶다. 네 이름으로 된 돈은 네가 엄마 대신 살아준 세월 값이다. 이 집에 묶이지 말고 내 인생 집을 찾아가라.
엄마의 사랑은 공평하진 않았지만 완전히 불공평하지만도 않다는 걸 그제야 알았습니다. 엄마 아직도 좀 서운해. 근데 엄마가 누구 편도 아니고 우릴 각자 방식으로 지키려 했다는 거. 이제 저는 엄마 집이 아니라 제 인생 집을 찾으러 가보려고요. 엄마의 선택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